안녕하세요, 아리미입니다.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어둠의 퇴마사 스티커 색칠놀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댓글로 어둠의 퇴마사 색칠놀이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서점에 가서 이렇게 구매를 해왔습니다. 귀도현이 가운데 딱 있네요. 그리고 둘이하고 하리가 바뀐 고스트볼 Z를 들고 있다. 금비도 도깨비 방망이를 들고 있고, 강림이 창을 들고 있고, 주비도 보이고, 신비. 스티커가 63개나 들어있다고 하네요. 오. 근데 귀도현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약간 강림이랑 닮았죠, 느낌이 뭔가. 머리 색깔이 좀 다르네. 가격은 7,000원입니다. 안을 한번 살펴봅시다. 오, 신비아파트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신비, 금비, 주비. 주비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귀엽다. 그리고 하리, 강림이, 둘이. 하리하고 친구들이 옷이 바뀌었죠. 그리고 밑에는 귀도현! 대박, 귀도현이 있네? 어? 근데 이름이 띄어 써져 있네? 귀도현! 원래 이렇게 보면은 이름이 구하리, 최강림 이렇게 붙어져 있잖아요, 성이. 근데 얘는 귀도현 이렇게네. 이름이 현이야? 그러면 성이 귀도? 뭐지? 이름이 현이고 귀도는 다른 뜻인가? 그리고 옆에는 현우, 가은이. 귀엽다. 이름이 현인가 봐요. 맞죠? 귀도현. 옆에는 스티커. 스티커가 한 장, 두 장. 자, 이제 한 장씩 해봅시다. 신비아파트 친구들인데 여기에 귀도현이 같이 있네? 뭐야? 악당이면은 다른 페이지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친구들하고 같이 있네? 우리 편인가? 뭐냐? 일단 스티커를 붙여봅시다. 여기 색칠놀이는 다음에 하고 일단 다음 장. 다음 장은 팔척귀! 귀신 모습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laughs> 팔척귀 스티커. 귀엽죠? 팔척귀. 되게 귀엽다. 아니, SD 버전은 이렇게 귀여운데 귀신 모습이 무슨 일이고 너무 무서운데? 붙이고 요거를 붙이라는데 이거는 모자야? 뭐야?
다음 장은 번개샌드맨. 번개샌드맨? 아, 그 하리 고스트볼 Z에는 번개 큐브가 들어가고 둘이 고스트볼 Z에는 바람 큐브가 들어갔었죠? 그래가지고 번개 고스트볼 Z에서 귀신을 소환하면 요런 번개 귀신으로 소환이 되나봐요. 대박. 능력 짱인데 그럼? 번개샌드맨 귀엽다. 번개 찌릿찌릿 하면서 공격하는 거야? 그러면은 모래 공격도 하고 번개 공격도 하는 건가? 대박인데? 스티커를 붙여주고. 번개샌드맨 진짜 생긴 거 장난 아니죠? 비주얼이. 오. 다음 장은 탈안귀. 오, 징그러워. 여기 주위에 눈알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오. 탈안귀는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길래 이렇게 눈알이 많이 박혀 있는 걸까요? 너무 징그럽다. 눈알이 너무 많아. 스티커 붙여주고. 귀신 모습은 진짜 무섭다. 여기에 눈알 스티커를 붙여주래요. 오케이. 다음 장은 번개 야저귀. 와, 야저귀도 번개 야저귀로 소환하니까 되게 멋있네. 귀여워. 싸움을 되게 잘할 것 같지 않아요? 약간 파이터같이 포즈를 취하고 있네. 뿔이 금색이야. 오케이. 다음 장은 녹수귀. 화장실 변기에서 튀어나오는 녹수귀. 얘는 왜 변기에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야? <laughs> 뭔데, 뭔데? 녹수귀 스티커 되게 귀엽죠? SD 버전. 녹수귀는 목이 늘어나나 봐요. 다른 데는 안 늘어나는데 목만 늘어나가지고 공격하는 건가? 여기에 붙여주고요. 아무리 봐도 이 녹수귀 귀신 버전은 너무 무섭다. <gasps> 다음 장. 장산탈안귀 합체귀신. 손이랑 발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오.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진짜 귀엽다. 코가 하트네. 다리에 눈알 봐. 오. 붙이고. 다음 장은 똑같은 사진 찍기, 무기 주인 찾기. 일단 요거 해볼까요? 똑같은 사진 찍기. 귀신들이 예전에 찍었던 사진과 똑같은 포즈로 사진을 찍으려고 해요. 스티커를 붙여 똑같은 모습을 완성해보세요. 현혹귀, 탈안귀, 녹수귀, 장산탈안범, 망부각시, 현혹귀, 팔척귀. 가면을 쓰고 있는 듯한 모습의 식원귀. 무시무시하죠?
녹수귀, 현혹귀. 마지막으로 여기다 붙여주면 끝! 똑같은 포즈가 됐죠? 오케이. 옆에는 무기 주인 찾기. 도깨비 방망이, 하리 고스트볼Z, 귀도현 사복검, 강림이 퇴마창. 멋있네. 자, 주인을 찾아줍시다. 오케이. 다음은 고스트볼Z. 오케이, 하리. 다음은 사복검. 오케이, 귀도현. 다음은 강림이 거. 강림이 거 왜 이렇게 멀어? 오케이. 다 찾았죠? 다음 장은 식원귀. 와, 얘가 핸드폰 귀신? 이 귀신인지 몰랐네. 핸드폰에서 튀어나오는 귀신? 뭐지? 근데 왜 가면을 쓰고 있지? 아! 그러니까 인터넷상에서는 자기 얼굴이 안 보이니까 막 악플을 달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가면을 쓴 것처럼. 그런 사람들의 공격을 받고 귀신이 됐나? 스티커 붙여주고. 귀신 모습은 진짜 무섭다 얘. 아! 다음 장은 현혹귀. 얘가 들고 있는 이거 되게 겁나 무거워 보이지 않아요? 얘는 어떤 식으로 공격할까요? 스티커 붙여주고. 다음 장은 합체 귀신 망부각시. SD 버전 모습 너무 귀엽다. 머리에는 꽃 화관을 쓰고 있고 꽃이니까 나비가 이렇게 날아드네요. 되게 귀엽다. 그러면은 얘는 진흙 공격도 하고 꽃으로도 공격하나? 다음 장은 토이마스터! 약간 토이마스터 이름을 들었을 때 인형을 조종하는 인형의 대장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 이렇게 하리랑 둘이를 조종할 줄이야. 하리랑 둘이는 내 손 안에 있다. 그래. 스티커를 붙여주고. 다음 장은 바람정목귀. 아, 얘가 바람정목귀구나. 아까는 번개샌드맨, 번개야적이었다면 얘는 그 바람 큐브를 써서 소환한 바람정목귀. 정목귀 오랜만이다. 눈에서 레이저를 발사하는 거야, 뭐야? 그리고 등 뒤에 이게 약간 펼쳐지면서 바람 공격을 하는 건가? 못 보던 게 달려있네? 색깔도 좀 달라졌다, 그쵸? 파란색. 바람이라서 파란색이네.
스티커를 붙여주고, 다음 장은 투명귀랑 포자귀. 이번에 투명귀랑 포자귀를 소환하나봐요. 근데 얘네는 왜 번개랑 번개랑 바람이 안 붙었지? 그냥 소환하나? SD 버전의 투명귀. 귀여워. 풍선 안 들고 있네. 할아버지 포자귀. 곰팡이 발사하는 건가? 이거 독가스 발사하는 건가? 다음 장은 이제 끝인가 보다. 퍼즐 완성하기랑 포토카드 만들기. 오, 이거 좋은데. 일단 이 퍼즐을 완성해 봅시다. 와, 근데 여기 귀도현 봐봐요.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대박인데? 완성! 어둠의퇴마사 너무 멋있는데? 되게 잘 나왔다. 강림이, 하리, 두리, 가은이, 현우, 신비, 금비. 이번에 어둠의 퇴마사에 리온이랑 사라는 거의 안 나오나봐요. 빠졌네. 옆에는 포토카드 만들기. 요거를 잘라가지고 들고 다닐 수 있는 포토카드. 팔척귀, 번개샌드맨, 탈안귀, 번개야저귀, 녹수귀, 장산탈안귀, 식원귀. 어? 식원귀가 카톡 보내고 있어. 뭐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카톡 귀신이야? 그리고 현혹귀, 망부각시, 귀여워. 토이마스터, 바람정목귀, 신비. 뒷장에는 무시무시한 귀신들의 모습이죠. 탈안귀. 무서워, 눈이 너무 많아. 그리고 빨간색이야. 번개샌드맨, 너무 멋있다. 팔척귀. <gasps> 팔 다리 긴 거 보소. 오메. 번개야저귀. 이렇게 높이 점프해가지고 공격하면 다 부셔지겠는걸? <laughs> 녹수귀. 무서워. 장산탈안귀, 망부각시, 현혹귀, 식원귀, 그헤, 토이마스터, 바람정목귀. 아, 이걸로 바람으로 공격하는구나. 윙 해가지고. 그리고 신비. 오케이. 여기는 마지막 페이지네요. 귀엽다.
밑에는 정답. 끝! 오늘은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면서 놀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색칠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귀도현이랑 강림이 너무 멋있다.